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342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꼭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넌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이 새벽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11장입니다. 사사기 11장 4절부터 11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11장 4절부터 11절 말씀입니다. 얼마 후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하니라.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할 때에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 땅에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하니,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하니라. 그러므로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당신이 우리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매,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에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하니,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여호와는 우리 사이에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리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아멘. 주께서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지키시고 또 인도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오늘 사사기 11장의 말씀은요, 10장 후반 부분과 연결되고 있습니다. 돌라와 야일 두 사사 시대를 지나서 그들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기 시작하니 주변에 많은 그런 이방 신들을 섬기고 나아갔고, 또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과 또 암몬의 신과 또 그들이 주변에 시돈 또 애굽 사람 이런 그런 주변의 사람들의 우상을 섬기며 나아갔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네, 암몬 사람들에게 이들이 그들을 내어 주시니까 그들이 그들 때문에, 암몬 자손 때문에 그렇게 억압받던 일들이 있었습니다.
18해 동안에 억압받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께 그렇게 부르짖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다시금 구원의 자리를 내어주시는, 또 그렇게 베풀어 주시는 일들을 오늘 11장을 통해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10장 마지막 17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7절입니다. 그때에 암몬 자손이 모여서 길르앗에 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미스바에 진을 치고 길르앗 백성과 방백들이 서로 이르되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 자손과 싸움을 시작하랴. 그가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니라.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미스바라고 하는 그 자리에서 암몬 사람들과 함께 지금 전쟁을 앞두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한 사람이 세워지죠. 그 사람이 바로 입다라고 하는 사사였습니다. 1절은 이렇게, 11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고, 2절 길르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입다는요, 그 출생이 기생의 아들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기생의 아들이다라고 하면 그 신분에 대해서 그다지 좋게 보지는 않는 것은 분명합니다. 오늘 그렇게 입다는요, 그 신분이, 그 출생이 그렇게 다른 사람들을 보기에 환영할 만한 또는 정말 잘 태어났다고 이야기할 만한 그런 자리는 아니었다라는 거죠. 하지만 그런 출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런 신분이 요즘 이야기하는 금수저, 흙수저 뭐 이런 부분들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세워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나가는 일들은 그가 태어난 신분, 또 그때의 환경, 그러한 가족, 배경, 가문, 그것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어떻게 그 사람이 서 나가느냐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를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는 거기에는 어떤 차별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정말 가족이 가지는 여러 가지 재물이 가지고 가족이 베풀어주는 또 부모 세대가 주는 그러한 여러 가지 혜택과 그런 풍요로움이 때로는 자녀에게 오히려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 길에 걸림돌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이 모두가 다 걸림돌이라고 이야기하기는 어렵죠. 네. 그러니까 재물과 환경과 이런 모든 모습들은 그것이 어떻게 자녀에게 또 그 가족들에게 그것이 이익이 될지 해가 될지 우리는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이 그 마음 중심에 하나님께로 향하는 그 마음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이죠. 하나님께로 향하는 그 마음이 그 마음 심지에 굳건하게 서 있을 때 그 모든 가정들은 하나님 안에서 평강을 누리며 살아갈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요, 이사야 26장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에 평강하도록 인도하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의뢰함이니라, 신뢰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환경과 상황과 역할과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 그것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신뢰하며 걸어가는가가 우리에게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주를 신뢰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 입다는요, 그렇게 기생의 아들로 태어났지만 그렇게 유복하지는 않았습니다. 오늘 2절 보았더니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길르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그의 아내의 아들들이 자라매 입다를 쫓아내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여인의 자식이라고 하면서 아버지 집에서 기업을 얻지 못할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가족 안에서도 이복 형제들 간에 다툼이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이복 사람들, 이복 그 자식들 간의 형제들이 그를 쫓아내는 이유는 아비의 유산을 그렇게 함께 나누지 않으려는 속셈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그 신분도 기생의 자녀 아들로 태어났지만 또 그 이복 형제들과의 다툼을 통해서 그렇게 치열하게 갈등과 다툼 가운데 일어났던 입다지만 하나님 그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는 그 자리로 세우시고 또 사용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자, 4절에 우리가 함께 보았던 것처럼 이렇게 입다의 가정 환경과 세워나가는 부분들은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데 암몬 자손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려 하려는 그때 이 쫓아내었던 입다에게 찾아와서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네, 얼마나 서운하겠습니까? 입다 입장에서도요. 내 칠 때는 언제며 필요할 때는 또 나를 찾아오느냐 하는 마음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 서운한 감정을 바로 감추기를 어렵게 봅니다. 감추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5절 말씀 보십시오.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리할 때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 땅에 가서 돕이라는 땅에 머물렀던 모양입니다. 자, 그러면서 6절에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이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하니, 이렇게 권유를 하고 있죠. 그랬더니 7절에 이렇게 서운한 감정을 그대로 표현합니다. 7장 마지막에 이러죠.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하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마음이 지금 그 마음 가운데 상처가 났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모습들 속에서도 이렇게 나오는데 비록 그대로 적시하지는 않았지만, 적지는 않았지만 오늘 이 구절을 통해서 그가 돕 땅에 갔지만 그가 하나님께로 향한 믿음은 지키고 나아갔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랬길래 이 지금 입다에게 찾아와서 하나님 이 입다의 도움을 구하고 있는 것이요. 또 입다는 사사로 세워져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뒤 본문의 결과가 나오는 것처럼 암몬 자손을 또 에서 구원해내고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고자 그가 입다가 나아갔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변 환경과 여건과 그런 모든 조건들이 좋으면 좋겠죠. 하지만 그러한 조건들이, 그러한 상황들이 우리의 믿음을 흔들기에 또 우리의 믿음 그것 때문에 영향을 받을 수는 있으나 그러나 그것이 온전하게 우리의 신앙을 다 넘어뜨리지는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렇게 입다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돕 땅으로 그렇게 나아갔지만 그 자리에서 믿음을 지키며 나아갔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선한 싸움을 싸워나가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우리가 믿음을 지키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이런 입다는 이렇게 청하는 그 도움에 응하며 하나님 앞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나아가게 되는 걸 보게 됩니다. 자, 그렇게 나아가는 일들을 통해서 결국은 암몬 자손들과 협상하며 그렇게 전쟁을 해나가는 대목들이 우리 12절 이후에 쭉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암몬 자손은 이 요단강 동편에 살아가는 자손들입니다. 맨 밑쪽이 에돔이고요. 그 다음에 모압이고 그리고 그 위에가 암몬 자손, 이렇게 땅을 차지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암몬 자손이 있는 그 땅이 바로 길르앗의 땅이었고요. 그러한 그 지역들이 있는 그때에 이 암몬 왕은 이 입다와 함께 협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 땅의 우리 땅이니 내어놓아라 라는 것입니다. 그 땅을 요구하고 있는 그 일들이 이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 이 입다는요, 암몬 사람들과 이 협상을 하면서 이 지역의 부분들은 하나님께서 그 땅을 반환할 이유가 없다는 것과 지금 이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차지하게 해주셨다는 것, 그것을 우리에게 또 가르쳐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입다와 함께 하셔서 결국은 오늘 이 암몬 자손을 물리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사사기 11장 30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 이르러 그들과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주시매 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넘겨주시는 일들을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함께 읽었던 이 본문처럼 그가 성급하게 너무 경솔하게 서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입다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나아갔던 것, 그의 신분과 여건과 환경과 그것 무릅쓰고 그것에 영향받지 않고 믿음을 지켜나갔던 것은 칭찬할 만하나 입다에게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렇게 성급하게 경솔하게 가볍게 하나님께 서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구약을 통해서 서원하는 대목들을 우리가 간혹 볼 수 있습니다. 서원은 하나님께로 내 마음을 작정하고 드리겠다는 마음이요, 그 약속을 지키겠다고 하는 부분들이 있는 것이죠. 하지만 그런 서원에 대한 부분들은 우리가 우리의 조건들을 걸며 그것을 하나님께로 우리가 나아가는 약속과 작정의 모습이 되어야 되겠지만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간구를 너무 집중한 나머지 하나님께 거래를 하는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그것은 우리가 다시 한번 돌이켜보아야 될 대목이 될 것입니다. 게다가 구약에서는 서원의 모습들이 이렇게 나오지만 신약에 나가서는 그렇게 서원하는 대목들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에 왜냐하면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피로 값주고 사셨기에 우리는 이제 우리의 것이 아니라 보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것이 되었다는 것을 피로 값주고 사신 자녀가 되었기에 우리가 이제는 서원이 아니라 하나님께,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더 중요하며 그것이 우리에게 맡겨진 책무라는 사실을, 우리가 그렇게 걸어가는 그 책무와 그 길이 바로 은혜의 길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일들을 통해서 입다는 어떠했습니까? 네, 이 서원 때문에 자신 무남독녀인 딸을 그렇게 자신의 서원 때문에 바치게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여러 학자들은 이 대목에 대해서 견해가 분분합니다. 그렇게 바쳤다, 바치지 않았다라는 그런 이렇게 번제로 바쳤다는 부분들은 그건 있을 수가 없다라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 대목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본다면 그렇게 불로 태우는 부분들은 번제로 되었다 하는 것은 그런 이 성경에 대한 부분들이 분분한 대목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입다의 이 경솔한 부분들을 우리는 우리의 정말 교훈으로 삼아서 반면교사로 삼아서 우리의 삶 가운데 가볍게 서원하는 부분들, 거래하는 그런 모습들은 우리가 거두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심지가 견고한 자로, 그래서 주를 신뢰하며 나아가는 삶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주변 환경이, 여건이, 또 상황들이 우리가 생각보지 못한 일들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우리가 주를 신뢰하고 나아갈 때 평강으로 평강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그 손길이 우리를 붙잡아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우리가 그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우리가 정말 잘 이기게 하시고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게 하시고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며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신뢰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해달라고 오늘 하루를 놓고 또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오늘 주와 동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복 있는 자의 삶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또 잠잠히 묵상하며 기도하며 침묵하며 그렇게 나아가는 이 시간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